직관적인 광고라고 알아? 이젠 어디에서나 볼 수 있지만 우리가 정말 신경도 안 쓰는 거 말이야. 검색 기록이나 개인 프로필의 쿠키 파일을 추적해서 네가 관심 있을 만한 걸 추천해주는 광고 말이야. 네가 방금 읽은 책을 가지고 아마존에서 새로운 책을 추천해준다든지, 아니면 네가 구글에서 뭔가 검색하고 있는데 다른 웹사이트에서 봤던 광고가 또 보인다든지, 혹은 네가 페이스북에 스물 몇 살쯤에 연애 중으로 설정해놨는데 갑자기 모든 광고가 약혼 반지나 웨딩 플래너 관련으로 나온다든지 말이야. 포인트는 우리가 이런 광고에 너무 익숙해져 버린 나머지 이거에 대해서 아무도 그리 신경을 쓰지 않게 됐다는 거야. 하지만 최근에 말이야, 이 광고들이 무서울 정도로 딱 들어맞고 있어. 플라스틱 시트 대량으로 주문하세요. 지금 전기톱이 할인 중이에요. 적당한 건조 석회를 이 기회에. 야간 배송도 가능합니다. 어떤 식으로 이렇게 되는 건지 도대체 알 수가 없어. 도대체 어떤 기술이 이런 변화를 가져왔는지 알 수가 없다고. 하지만 인터넷이 어떻게 내 마음을 읽어서 쟤네들이 절대 알 수 없을 내가 원하는 것들에 대한 광고를 보여주고 있다니까. 정말 신에게 맹세하고 키보드를 건들지도 않았고 찾아보지도 않았단 말이야. 계획을 감추는 데에도 최대한 신경 썼고 조사나 아이디어 같은 건 다 오프라인으로 해결했단 말이야. 그런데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광고가 시체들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거냐고.